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갈리어 시스템 B-97 스타터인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DS가 국내에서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정가는 22,000원인 것 같고요. 저희 동네에서는 15,400원. 저는 인터넷에서 구입을 한 제품인데 뭐 상당히 강력한 거죠. 요즘 나온 스프리건 그 레퀴엠 제품 아니면은 뭐 거의 대들 만한 상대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강력한 제품인데, 메탈 드래곤이 움직이면서 공격력이 상승을 하고요. 뭐 어택형에다가 루이가 조응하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자, 독특하게 드라이버하고 디스크가 붙어 있고, 아니, 디스크하고 프레임하고 붙어 있고, 드라이버는 따로 DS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자, 과연 뭐 별 차이는 없긴 하겠지만 한번 일본 거하고 한번 한일전 붙어볼까요? 구성품은 뭐 한국이나 일본이나 동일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런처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거 저로 가고요. <laughs> 자, 요거 아까 뭐 저기 소개는 시켜드렸는데 베이런처 LR 해가지고요. 요거 일본에서는 한 저기 5만원대 판매되는 제품인데 한국에서 정가 10,000원에 가격은 저기 저대용한테 7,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시고요. 괜히 비싸가지고 강력한 줄 알았더니 그냥 보통 건가 봐 <laughs> 싶기도 하네요. 자, 하여튼 무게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이렇게 좌회전 런처, 자, 들어가서 새 거라서 멋지긴 한데 이렇게 하다 보면 손 타게 되면 약간 좀 색감이 좀 약간 줄어들기도 하죠. 자, 무게야 뭐 당연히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본, 한국게 44g이고요. 자, 일본게 43g? 조금 덜 나가네. 왜 그러지? 자, 모르겠는데. 자, 하여튼 뭐 약간 무게 차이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자, 하여튼 두 개 갖고 한번 한일전 배틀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연서가 없는 관계로 저 혼자 붙어볼 텐데요. 뭐 비슷한 성능이니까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스티커 붙은 게 일본 거고 깨끗한 게 한국 거 되겠습니다. 자, 어떤 건지 자 볼 건데요. 자, 런처에다가 두 개를 동시에 연결을 해서 이런 거 처음 보죠? 자, 뭔지 궁금하실 겁니다. 며칠 기다리시면 그때 보여드릴 테니까. 자, 좌회전 하나 끼우고, 자, 한국 것도 들어가고, 여긴 한국이 한국 홈그라운드니까 한국 거를 조금 늦게 돌리죠. 자, 가봅시다. 자, 3, 2, 1, go, 슛! 슛! 자, 그래도 한국 거도 확실하게 티가 난다. 자, 어떤 놈이 더 멋지게 강력하게 나갈까요? 자, 아무래도 저기 디지털 소드 런처나 그런 거에 비해서는 좀 파워는 좀 떨어지긴 한데, 두 개는 뭐 같은 성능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자. 첫 판은 아쉽게도 조용하게 끝났네요. 자, 이렇게 미국에서 구입한 겁니다. 미국에서는 이렇게 런처가 잘 착용이 돼가지고요. 다양하게 변신이 가능한데, 자, 다시 1번 거부터 3, 2, 1, go, 슈! 다시 한번 슈! 카메라를 때렸어. 어우, 자, 멋지게 밀어내기로 일본이 한 판을 또 이겨버렸네요. 아싸, 또 저렇게 버스트가 나냐? 자, 갑시다. 1번 거 발사! 한국 것도 발사! 오, 한국 거 강해. 자, 그러나 여기서는 좀 강력한 파워를 조금 제대로 덜 보여주는 것 같아서, 자, 이걸로 갑시다. 자, 이거는 2, 1, go, 슛! 혼자서 못 치냐, 그냥 쏘지. 자, 한국 파이팅! 자, 멋지게 박살내 주세요. 자, 오! 아, 역시 얘네들 힘들이 대결. 좋아. 한국에 밀렸습니다. 자, 1번 거 먼저 가고요. 자, 한국 것도 이어서 갑시다. 오! 우와! 힘 차이 봐라. 자, 아무래도 디지털 소드 런처가 좀 걸리는 맛은 확확 나가는 맛이 더 괜찮은 것 같긴 하고요. 디지털 소드 런처 먼저 발사! 이어서 들어가시고, 자, 팡팡. 자, 미끼에서 버스트 좀 내봐라. 오! 어우, 힘대결 하나는 아주 그냥 상당한 것 같고요. 1번 거 먼저. 오! 자! 자, 그리고 확실하게 색깔이 차이가 납니다. 아, 잘못 때렸나? 자, 1번 거 먼저 슈! 그 다음에 한국 거 슈! 이야, 역시 디지털 소드 런처의 파워는 만만치가 않은데, 이게 지금 현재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디지털 소드 런처 두 개로 해야 재밌을 것 같은데. 자, 1번 거 먼저 들어가고, 한국 거 슈! 좋았어. 자, 이게 지금 힘이 센 것 중에 하나는 지금 제가 옆에 장착하는 그립이 없기 때문에 좀 힘이 좀 더 떨어지는 것 같고요. 이래가지고 어디 버스가 나겠냐? 자, 힘 차이구나. 자, 아무래도 파워 차이가 나서요. 자, 그립을 끼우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거 슈! 자, 그 다음에 한국 것도 슈! 박살내주세요. 제발요.
자, 아, 얘네 둘이 하니까 버스 내기는 쉽진 않네. 자, 1번 거 슈! 2번 것도 슈! 오, 되는 거 같아. 자, 이번엔 시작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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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버스트 피니시! 야, 이런 것만 나네. 한국 거 먼저. 샤! 샤! 자, 제가 디지털 소드는 좀 많이 돌려봤는데 이거는 오늘 거의 처음 돌려봐서 좀 익숙하진 않네요. 자, 두 하는 것이 슈! 좋았어요. 슈! 자, 우와! 그래, 이런 대결을 원했던 거야. 자, 팡팡 튀어봐. 자, 그러나 동족끼리라고 잘 부딪히지가 않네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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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따, 1번 거 슈! 슈! 우와! 자, 마지막으로 미국 걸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거 먼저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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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 돌리니까 강력하네. 좋았어요. 막판 멋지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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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싸. 자, 이렇게 같은 팽이로 해보시게 되면 진짜 실력, 같은 팽이에다가 같은 그 런처로 돌리시게 되면 그 실력 하는 거 지금 비슷하게 뭐 마무리되는 것 같네요. 자, 뭐 성능이야 뭐 둘이 비슷한 것 같고요. 뭐 큰 차이가 아니고 똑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뭐 저기 드라이버가 뭐 여기 별이 돼 있나? 별이 들어가 있구나. 여기는 별이 하나, 일본 거는 별이 하나고요. 한국 거 같은 경우에는 별이 하나, 둘, 셋, 네 개야. 오, 근데 여기 저기 프레임에 이렇게 네 개가 달려 있어서 제품마다 그 차이는 있긴 한데, 뭐 그게 큰 차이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랜덤 정도라고 그냥 운 좋게 기분 좋아라 <laughs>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렇게 해서 판매돼서 그 정가는 한 2만원대 정도 하는데 한 15,000원 정도의 인터넷 쇼핑몰이나 완구점에서 판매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지고 한번 멋지게 배틀 붙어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